그제 있었던 한미 실무회담 직전에 나온 트럼프 대통령의 SNS 글, 여러분 숙청과 혁명 관련해서 그 글 기억나시죠? 그거에 대해서 이 뉴트 깅그리치라고 하는 전 미국 하원 의장입니다. 공화당 소속의 전 미국 하원 의장이고 또 하원 의원이기도 했고요. 1990년대 공화당 혁명이 있었습니다. Republican Revolution이라고 해서 공화당 혁명이 있었는데 그것을 이끌면서 이 민주당의 클린턴 정부와 맞섰던 인물이고요. 굉장히 미국 정치 내에서도 지금 거물급으로 통하는 이 뉴트 깅그리치라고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팔로워도 엄청 <laughs> 많습니다. 몇백만 명 됩니다. 이분이 또 이렇게 친 트럼프, 아주 강력한 보수주의자로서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데 이분이 또 이러한 트럼프 대통령의 SNS 글, 한국 관련해서 쓴 글에 대해서 또 이렇게 코멘트를 남겨주셨습니다. 이걸 약간 빠르게 해석을 해드리면요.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냐, 이러한 글에 대해서 정확히 옳게 글을 썼다. 새로운 한국 정부는 어떤 전체주의 국가처럼 종교 지도자들을 탄압하고 회원증 같은 거를 압수하고 정치적 반대자와 독립적인 종교 지도자들을 이렇게 위협하고 있다. 우리는 이것은 우리가 75년간 보호해온 나라의 심각한 위기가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글을 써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계속 그냥 킵 고잉 하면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계속하고 뭔가 좀 벌어지고 상황이 바뀌면은 좋죠. 네, 좋은데 우리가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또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있다는 거, 그리고 그것은 국제적인 틀 안에서 봐야 한다라는 거 여러분 말씀드리고, 저도 뭐 계속해서 뭐 외신에 뭐 메일을 보낸다거나 여러 가지로 뭐 영상을 하고 뭐 행진을 하고 여러 가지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네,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한 활동 정말 감사드리고, 이 영상을 빌어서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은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뭐 부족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시작 부분에 여러분 이러한 글에 대해서 너무 막 의미 부여를 하기보다는 이러한 대단하신 분이 이러한 글을 미국에서 목소리를 내주셨다라는 그런 소식을 시작으로 하고 여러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추웠었던 당시 2월 10일의 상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의 탄핵 심판과 형사재판에 대해서 방어권을 보장해야 한다라고 하는 인권위의 권고와 의견 표명이 나왔었고요. 추가로 헌법재판소에 대해서는 탄핵 심판 시 엄격한 증거 조사를 실시하고 적법 절차를 준수해라. 그리고 헌재뿐만 아니라 각종 수사기관들도 관련한 피고인들에 대해서 형사법의 대원칙인 불구속 재판 원칙을 유념해야 한다. 이런 의견도 추가적으로 의견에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대검찰청, 공수처, 경찰청 국가수사본부, 국수본이죠. 그리고 국방부 조사본부, 국방부 감찰단, 이런 각종 수사기관에 대해서 수사 과정에서 인권 침해를 방지해야 한다. 이런 취지의 권고가 나왔었었는데, 바로 어제 나온 소식으로 이 대검과 국수본과 같은 이러한 수사기관이 인권위에 윤석열 대통령님의 방어권 보장에 대한 권고를 수용을 했다고 합니다. 어제 많은 분들 보셨을 거예요. 대검은 갑자기 이 법무부의 인권보호수사 규칙과 업무 처리 지침을 준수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고요. 국수본도 인권보호 규칙에 따라 인권보호에 만전을 기하겠다. 국방부 조사본부도 향후 수사를 진행하게 될 땐 권고사항이 중시될 수 있도록 적극 검토하겠다. 국방부 감찰단은 현재 입건된 피의자들에 대해서는 불구속 수사가 진행 중이고 구속 사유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판단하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인권위에 회신이 왔다라고 합니다. 이외에 헌재나 중앙지법이나 이런 곳은요, 이 권고가 아니라 그냥 의견 표명이었어요. 그래서 답변에 대한 의무나 뭐 그런 사항까지는 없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넘어간 것 같고, 네, 아무튼 참 시기가 미묘하게 이 한미 실무회담, 공개를 넘어서 비공개 회담도 있었죠. 그 이후에 갑자기 이러한 소식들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대검, 국수본 뭐 이런 데보다는 이제 특검이 중요하긴 한데, 그래서 약간 응한 부분도 있지만, 뭐 또 이어서 지금 법무장관 정 씨가 정성호죠. 윤석열 대통령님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 당시에 촬영된 CCTV 영상을 공개하기는 어렵다, 뭐 이런 의견도 지금 갑자기 밝혔습니다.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 26일 이야기예요. 정확히 한미 실무회담이 있고 나서 바로 그 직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전체 회의가 열렸습니다. 여기서 이수진이 국회 상임위에서 의결하면 CCTV 공개하겠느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 답변이 지금 기사로 나오고 있는 겁니다. 뭐라고 했냐면 그래도 한때 대한민국 대통령이었던 분에 대한 법 집행 과정에서 나타나는 불미스러운 일을 일반에 공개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 이렇게 말했고요. 이것 또한 참 시기가 여러 가지로 참 미묘하긴 합니다. 이들이 왜 이렇게 CCTV에 집착을 하는지 여러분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요. 그리고 지금 법무장관이 이렇게 한다고 해서 저들은 절대 이것을 멈출 사람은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 뭐 안심이다 하고 속지 마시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국회 법사위에서는 이 CCTV를 열람하겠다라고 하는 안이 올라와서 15명 중에 10명이 찬성해서 결국 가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9월 1일 날 저쪽의 의원들이 그 영상을 보러 서울구치소로 온다고 해요. 네, 어이가 없죠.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지금 이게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일반인들에게까지 공개되는 것은 아닌 뭐 그 정도까지는 된 것 같은데 이걸 그렇게 확인하고 싶어서 직접 법사위에 올려서 확인까지 하러 가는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간 원래대로라고 치면 이 CCTV를 전체적으로 일반인들에게까지도 어떻게든 다 공개하려고 했을 거고요. 인권위 관련한 것도 받아들이기는커녕 철저히 무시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관련이 있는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일반 일개 시민, 저 같은 시민 한 명이 그 비공개 회담의 내용까지 알기는 사실 한계가 있고, 그러나 말씀드린 것처럼 시기가 참 미묘한 게 한미 실무회담이 있고 나서 바로 직후에 이러한 뭔가 작지만 변화가 생겼다는 것. 여러분, 그거는 사실인 것 같고요. 어떻게 그동안 인권위에 2월에 올라온 안이 갑자기 어제 한미 실무회담 직후에 수사기관이 받아들이지 않나. 이건 우연이라고 해도, 진짜 우연이라고 쳐도 확률이 극히 낮은 거 아닌가요? 도대체 비공개 회담에서 어떤 이야기가 오갔길래 이렇게 되고 있는지 그 내용이 저도 상당히 궁금하고요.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트럼프 대통령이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기자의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지켜볼 것이다. We will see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사실 굉장히 중립적인 대답이기는 합니다. 긍정적으로 보면 긍정적일 수도 있고요. 그냥 원론적인 답변이라면 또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고요. 네, 그런데 중요한 건 트럼프 대통령은 알고 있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님에 대한 내용도 기자의 질문으로 직접 본인이 작성한 그 숙청과 혁명 관련한 글 아시죠? 그 SNS 글에 대한 질문으로 이 기자의 질문이 들어갔기 때문에 인식이 없을 수는 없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인텔에게 보고받기를, 여기서 인텔은 회사 인텔이 아니고요. 그 인텔리전스라고 하는 그 정보기관들을 통칭해서 말을 합니다. 교회 압색이나 오산기지 수색이나 이런 것들까지도 보고를 받았는데 윤석열 대통령님에 대한 부분도 당연히 보고는 들어갔을 것이고, 그것을 이제 어떻게 우리가 반응을 하게 움직이느냐, 그 부분이 더 키포인트가 될 듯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회담 중에 비공개 회담 그 부분이 공개가 될까 안 될까, 이 내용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시고 그러신 것 같은데, 일단 교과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비공개 회담은 그 이름처럼 공개가 되지 않을 확률이 매우 높기는 합니다. 그동안의 사례를 볼 때 이 비공개 회담이 전면 공개되는 일은 사실 매우 드물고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기록이 공개된다거나 또 회고록에서 나온다거나, 그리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하시는 것처럼 각종 기밀 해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에 대한 행정명령에 사인을 하고 계신데 그런 식으로 공개가 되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은 당연히 한계가 있고 그냥 예측을 할 뿐인 거죠. 뭔가 상황을 보고 정황을 보고 예측할 뿐인데, 이것을 알아내려고 너무 노력하는 것도 사실 저희가 백악관에 있는 것도 아니고 현실적으로는 어렵기는 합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공개된 게 대표적으로 2018년 북미 정상회담이에요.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기본적으로 그때 당시 일기 행정부인데 이 비공개 실무 협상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하고 실무 협상을 몇 차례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언론의 협상 쟁점인 비핵화라든가 종전선언이라든가 이런 게 누출이 되어가지고 결국에는 여러 곳에 이제 보고가 되기도 했었던 그런 사례가 이제 대표적으로 2018년 북미 정상회담이죠. 이거는 심지어 얼마 전에도 또 추가로 나온 게 한국의 모 의원이 이것을 막으려고 뒤에서 엄청 노력했다 이런 이야기도 비교적 최근에 나오기도 했고요. 결국에는 영원한 비밀은 없는 것 같아요.
그제 실무회담이 있고 나서 뭐 배웅도 없었고 공식 성명도 없었고 뭐 그렇다고 치지만 그거는 일단 두고서라도 직후에 또 트럼프 대통령의 SNS 글이 또 올라왔습니다. 너무 길어서 여러분 다 읽지는 않더라도요. 내용을 요약을 해드리면 현재 미국의 빅테크 기업에 대해서 규제를 하고 있는 그러한 국가들에 대해서는 상당한 추가 보복 관세를 부과할 것이고 미국의 기술과 반도체에 대한 수출을 제한할 것이다. 이게 그냥 딱 중심 내용, 주제는 딱 이렇게 요약드리면 이겁니다. 미국과 미국 기업들은 더 이상 돼지 저금통이 아니래요. <laughs> 네, 이게 바로 회담이 있고 나서 한미 실무회담이 있고 나서 그 바로 다음 날 미국 시간 8월 26일에 올라온 글입니다. 제가 참 이상하다고 생각을 안 하려고 해도 시기가 참 여러 가지로 미묘한 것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 한국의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 일명 온플법에도 해당이 되는 내용인데요. 한 영상에서 제가 이 온플법을 자세히 말씀드린 게 있는데 요약을 해드리면 이 법의 적용 대상이 해외 플랫폼, 특히 그 중에서도 미국 빅테크 기업에 대한 규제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시각이 있기 때문에 이 미국 의회나 트럼프 대통령이나 이런 쪽에서 굉장히 좀 경계하는 그런 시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 시각이 아니라 실제로 그러한 요소들이 다분히 있습니다. 일단 뭐 수수료를 부과를 하죠. 많은 해외 플랫폼들이요. 근데 그 수수료 산정 근거와 변경 절차를 공개해라. 그리고 일방적으로는 바꾸지 마라 라는 거고요. 뭐 검색이나 노출 같은 것, 일명 뭐 유튜브에서도 많이 있지만 알고리즘이라고 하죠. 이것의 투명성을 공개해라 라는 것도 포함이 되었고요. 아니 이건 사실 여러분 기업의 핵심 비밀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이 미국 빅테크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나라 정부보다 큰 게 뭐 이런 좀 깊게 들어가면 이게 더 문제가 되긴 하지만 이런 게 바로 이제 미국 빅테크 기업인데 어찌 보면 이게 여러분 식당이라고 치면 엄청난 맛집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런데 이 온플법을 좀 요약을 해드리면 그 식당의 레시피를 공정하게 이 소상공인과 경쟁을 하기 위해서 그 레시피를 다 공개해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공정입니까? 이게 어떻게 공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특히 지금 이러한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그 목표가 되고 있다. 그 미국 기업에 대한 제재가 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이게 지금 우려 섞인 목소리가 미국 의회나 트럼프 대통령 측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웃긴 건 지금 원래 이 국회 정무위원회 법안심사소위에 이 온플법이 상정이 되었어요. 그 시점이 언제냐 하면 2025년 7월입니다. 근데 갑자기 쓱 연기가 됐어요. 8월로. 여러분 아직 8월 안 끝나기는 했는데 왜냐? 미국이 이걸 엄청 싫어하기 때문이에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당시에 7월에 관세 협상이 계속 진행 중이었고요. 우리나라는 뭐 7월 거의 더 막바지 돼가지고 7월 31일 막 이럴 때 구두 협의를 하기는 했는데, 아무튼 이때 관세 협상이 계속 진행 중이었기 때문에 이 정부 측에서도 이 온플법에 대한 강행을 미루기가 좀 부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미국 하원에서도 당장 이 미국 의회 튀어와서 이 법에 대해서 해명을 해라. 한국 공정위에 직접 이렇게 항의하는 서한까지 보낸 게 바로 이 미국 하원입니다. 그래서 한국 입장에서는 이걸 추진하려고 하다가 잔뜩 쫄아 있었던 거죠. 그 이후로 해서 한국이 어떻게 반응을 했냐. 네, 바로 튀어가지는 않았고요. 이 온플법으로 외국 기업 차별은 없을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8월 7일 날 답장 서한을 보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미국 의회가 이거를 믿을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미국 하원이 이러한 항의 서한을 한국 공정위에 보낸 그 전제 차원이라고 말씀드리면, 이게 단순히 뭐 미국 빅테크 기업을 규제하는 거냐 뭐 그런 거를 넘어서서 미국은 제재하면서 이게 오히려 중국 기업을 키워주는 꼴이 아니냐, 그런 차원에서 만든 법이 아니냐라고 하는 의심의 눈초리를 아주 강하게 보내고 있는 게 지금 미국 하원뿐만 아니라 공화당 의원 43명까지 뭉쳐서 이러한 항의까지 했었던 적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나와서 더 나아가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까지 이러한 SNS 글을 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8월 22일 지금 정부의 국정운영 5개년 계획 안에서 핵심 공약이자 공정위의 추진 의사가 컸던 온플법 제정이 최종적으로 빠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니 이걸 보고 저기 좌쪽 분들은 도대체 어떻게 생각하는지 진심으로 궁금합니다. 아니 빠졌다는 것을 아는지 모르는지는 제가 알 수가 없겠지만은 아무튼간 지금 쏙 빠졌어요. 이게 뭐 어떻게 결론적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다시 한번 미국이 이 온플법까지도 영향을 미친 것은 확실해 보이고요. 네, 이렇게 타임라인 쪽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결론적으로 어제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 오늘 기사를 좀 많이 보여드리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 타임라인이 중요해서 그렇습니다. 이전에 보여드린 그 트럼프 대통령의 SNS 글을 통해서 빅테크 규제하면 추가 관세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게 아주 지금 온플법에게는 엄청난 장애물이 된 상황이고, 이 상황에서 지금 다시 이거 추진한다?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또 이제 벌어지게 되는 거죠. 이게 원래는 그 디지털 시장법이라고 EU, 이 유럽연합 측에서 처음으로 만들어서 뭐 애플 규제하기 시작하고 뭐 이랬던 거, 여러분 혹시 그 국제정치 계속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이게 한창 전부터 있었던 움직임이에요. 그래서 원래 이것을 겨냥한 것으로 해석은 되나 지금 온플법과 망사용료 뭐 이런 것들, 뭐 트위치 같은 거 여러분 플랫폼 많이 아실 텐데 뭐 그런 곳도 막 이게 한국에서 막 철수하고 난리도 아니었죠. 망사용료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것을 추진 중인 한국이 이러한 디지털 시장법을 만든 EU와 같이 해서 거기서 자유롭다라고 말하는 것은 전혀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뭐 한미 실무회담 이후에 약간의 미묘한 분위기 변화가 여러분 조금 있습니다. 뭐 어떤 스포츠 경기나 뭐 이런 것처럼 여러분 외교나 국제 정치 무대도 이 분위기라는 게 있고요. 그 흐름을 타면 어떻게 상황이 좀 많이 바뀌기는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좀 감지를 하시고요. 앞으로도 또 소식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파 유튜브 알고리즘을 위해서 여러분 도움 요청 좀 드리겠습니다. 채널홈 가셔서 더보기 누르면 멤버십 가입 링크가 있는데요. 가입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리고 최근에 또 이렇게 계좌로 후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참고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